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대장님, 모든 냉각시설의 정확한 위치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찾았습니다. 냉각시설 좌표를 지도로 전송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빌어먹을 정거장 전체가 꿈틀거리고 있잖아.
냉각시설만 날려버리면 다 해결돼. 정거장이 불타오르면 그 위에 있던 것도 전부 죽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문제 없어요. 제가 봐드리죠. 이런, 심각하군요. 응급 상황이군요.
더 죽음이.
부르셨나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여기요! 이쪽이요!
대기 중입니다. 응급 상황이군요.
네. 예, 예. 아이씨고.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수신 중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싸움터로 보내줘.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계속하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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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그 정거장에선 대규모 공중병력이 감지됩니다.
태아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괜찮군.
문제 없어요.
뭐야? 누굴
어디가 아프세요? 이런, 심각하군요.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왜? 뭐 필요한
그 정거장엔 지상병력이 많습니다, 대장님.
해볼까? 말고 한번 해볼까? 간다고.
부르셨나요?
알았다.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문제 없어요. 제가 봐드리죠. 이런 심각하군요.
중요한 일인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봐드리죠.
신호 수신 중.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프겠어. 이런. 많이 아파요. 편히 가주세요. 이런 심각하군요. 문제 없어요. 응급 상황이군요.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알았다. 물론이지.
아, 사령관님. 비행
대기 중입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쉬운 일이죠. 예. 쉬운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라자. 문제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야, 야근이다. 아이씨고. 예, 예.
신호 수신 중.
뭔 일 있어요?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아이, 좀 서두릅시다. 라자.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라자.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라자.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라자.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라자. 라자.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네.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여긴 못 지켰는데요.
난 죽으면 죽는다.
즉각 실행합니다. 시스템 가동, 지시 접수, 명령을 수락.
예. 왜, 진정하시고. 쉬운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쉬운 일이죠. 라자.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문제 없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예, 대장님.
안녕들 하신가?
시키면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해. 분노를 깨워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기도 지겹군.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필요한 게 뭔가? 때가 와.
어이, 좀 서두릅시다.
분노를 깨.
전장 상황 검색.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난 죽으면 죽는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내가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템 이상 무.
분노를 깨워라. 지원 병력은 분노를 깨워라. 이미 시작했다. 때가 왔군. 놈들의 공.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했다.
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분노를 깨워라. 자비로 약한 자의 변명은 지겹군.
어단하지.
화면 잡.
아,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응로가 달아오른다. 어서 움직여.
사령부 업그레이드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작전을 수행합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신호 수신.
전투 위치로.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명령 확인. 시작합니다. 통제
정거장 밖으로 움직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거장이 곧 폭발한다. 좋았어. 이제 빠져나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아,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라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예. 야, 야근이다.
명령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말해라. 때가 왔군. 방해하지 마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시키면 해야죠. 라자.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내가 깨어났다.
아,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뭔가? 내가 한숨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해봐라. 이미 시작했다. 방해나 하지 마라.
어이, 좀 서두릅시다. 예.
내가 깨어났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 설명해봐라. 내가 한숨.
어이, 좀 서두릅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명해봐라. 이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이봐, 빨리 하자고. 이 시작했다. 내가 한숨이다. 내가 깨어났다. 자비는 약한 자. 기다리기도 지겹군. 말해라. 놈들의 공.
왜, 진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기도 지겹군. 설명해봐라.
명령을 내리십시오. 작전을
예.
기다리기도 지겹군.
수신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통제 권한 확인. 명령을 수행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내가 깨어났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원 전투 위치로.
확인. 무엇을 원하십니까? 즉각 실행합니다. 확인.
지원 병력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기다리기도 지겹군. 방해나 하지 마라. 말해라. 설명해봐라.
무엇을 원하십니까? 임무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깨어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시 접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지시 접수. 명령을 수행합니다.
예.
화면 잡혔습니다.
기다리기도 지겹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이길 순 없다.
방해나 하지 마라. 움직임. 내가
이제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한숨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병.
아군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라. 분노를 깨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이길 순 없.
전원 전투 위치로.
정거장이 곧 폭발한다.
명해봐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뭔가. 놈들의 공포가.
말씀하십시오. 명령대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저게 대체.
경고. 정체불명의 저그 생체가 감지되었습니다. 역대 최대 크기입니다.
진짜 끝내주는군. 놈을 처리하지 않으면 끔찍한 일이 생길 거야.
말해라. 내가 왔군. 필요한 게 뭔가.
신호 수신.
깨어난다.
기지가 공격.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말해라. 방해나 하지 마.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기다리기도 지겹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기도 지겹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깨어난다.
그래? 안녕들 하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분노를 깨봐. 빨리 하자고. 방해.
전장 상황 검색.
봐, 빨리 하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뭔가.
왜?
설명해봐라. 이미 시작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노를 깨워라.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방해나 하지 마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 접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이, 저, 왜?
전장 상황 검색 중. 작전을 수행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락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확인. 지시 확인. 시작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시작합니다. 명령을 수락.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임무 확인. 즉시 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각 전장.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죠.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예, 예, 대장.
무엇을 원하십니까? 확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통제 권한 확인. 시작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확인. 지시 접수. 임무 확인. 즉시 실행. 통제 권한 확인.
이건 난처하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지시 접수. 임무 확인. 지시 접수. 즉각 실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제 권한 확인. 명령을 수락합.
전원 전투 위치로.
작전을 수행합니다.
예. 쉬운 일이지.
분노를 깨워라.
이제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십시오. 작전을 수행합니다.
신호 수신 중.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건설 로봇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폭발한다. 간다. 그렇지.
냉각 시설을 잘 처리했군.
즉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을 수락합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명령 대기 중.
전원 전투 위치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행합니다.
전원 전투 위치로.
실행. 시스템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명령 대기 중. 시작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쉬운 일이죠.
신호 수신 중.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정거장이 곧 폭발한다.